다섯 시 비행기인데 지금 세 시 정도 도착했습니다. 지금 셀프 체크인 티비. 응? 와, 발리 도착. 지금은 열한 시 사십 분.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걸 따라가기. 한국어도 엄청 잘 적혀 있어. 작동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항이 엄청 한산한데? 비자 나라를 잘못해서 새로 발급받아. 지금 사전에 비자를 발급받았는데 이럴 수가, 나라를 잘못 적어서 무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지금 발급을 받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줄이 엄청 길어요. 늦게 나왔더니 혼자서 있는 나의 캐리어. 유유. <laughs> 드디어 나옴. 완전 다사다난했다. 기사님을 찾으러. 아, 너무 죄송하네. 저희 기사님 어디 계실까요? 여기 근처라고 하셨는데 아, 이쪽에 있는 사람들 중 한 명이겠다. Thank you.
Yeah, sure.
죄송해요. 늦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엄청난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의 기사님이에요. Excuse me, what's your name? <laughs> 아리?
My name is Arif. Arif, yes.
아리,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많이 기다렸어요.
Nice to meet you.
죄송해요. My Korean name is An Hyunjin, but it's so difficult.
Okay.
Yeah, so you can call 찐이.
Okay, I call you Easy.
<laughs> 찐이 is so easy.
Easy.
<laughs> Can you speak Korean?
No, 안녕하세요.
Oh, it's good.
<laughs> That's it.
<laughs> 이제 기사님의 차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이에요. This is my present.
Oh, this is your
Yeah, it's Korean snack. 빼빼로. Do you know 빼빼로? Oh, yeah.
oh Korean snack.
<laughs> It's Korean snack.
Ah, oh, this is for me?
Yeah.
Oh, thank you very much.
Yeah.
I would like to try.
You're welcome. <laughs> 어, 열두 시 오십일 분. 대단한걸요. 아까 기사님한테 물어보니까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Do you know YouTube?
Yeah, yeah, I know.
<laughs> 예.
What is your name? What?
자, 이렇게 구독자 명을 늘리겠습니다. 찐핏. 제 거를 칠게요. 찐핏. 와우, 제가 뜹니다. 구독해주세요. 보이나요? <laughs> It's me.
Oh,
My main content is exercise. Weight, weight running and 기타 등등.
oh, I,
<laughs>
oh, you got a lot of cus- uh, sub- subscriber.
Oh, surprise!
One thousand.
<laughs> Yeah, stronger. <laughs> I'm stronger. <laughs>
You famous in Korea.
Oh, no.
No.
<laughs> No, no.
<laughs>
이렇게 구독자 한 명과 팔로우를 늘렸습니다. Your, your name is Eric?
Arif, yes.
Eric?
Arif.
아리?
Yeah.
아리?
A R I F.
A R I F. 아, 아리.
Yeah, Arif.
아리. My name is Jinny. Jinny.
Yeah, you can call me Ara.
알아? 아, 알아.
Yeah. Yeah.
알아. 발리도 보니까, 지금 보니까 지금 좌측 통행인 것 같아요. 호주랑 똑같네요. 이렇게 기사님이 뉴진스의 노래를 틀어주셨습니다. Hello, name is 빼빼로.
Mm. Choki choki.
빼빼로. 초키, 초키, 초코.
Yeah, choki choki.
<laughs> 쿠키, 초키, 초키?
Mm. Choki choki.
오, 초키, 초키. <laughs> 맞아요.
Is it?
어?
Choki. Oh, choco choki.
아, 초코, 초코, 초코 쿠키, 초코 쿠키.
<laughs> Choco cookie.
<laughs> 예, 초코 쿠키, 초코 쿠키, 초키, 초키. <laughs> 초키, 초키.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어, 뭐였지, 나도? Makasih. <laughs> Makasih. Thank you, makasih. Makasih, 알아? <laughs> 예.
Sama-sama, Jin.
숙소에 왔습니다. 이게 엄청난 분위기예요. 음, 제 방이에요. 토글토글토글 있다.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 왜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 오, 그냥 <laughs> 이게 문이에요. <laughs> Main entrance. 진짜 그냥 이게 내 방인데 문이 없어. 그냥 창문을 열면 남들이 볼 수 있는 그냥 수영장이야. 와. 이틀 동안 제가 지낼 숙소이고요. 엄청 크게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네요. 딱 진짜 혼자. 안녕. 불 한번 켜볼게요.
무려 한 시 반입니다. 미쳤죠? 한 시 반. 얼른 씻고 내일 바로 barre 클래스를 들으러 가야 돼서 좀 빨리 잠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 와, 화장실. 와, 생각보다 화장실 엄청 넓다. 와우. 그리고 위에는 뭔가 엄청 나게 있는데 이거 보이는 거 아니겠지? 와. 그러면 훌륭하다. 혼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여기 있는 전신 거울이 조금 마음에 드네요. 전신 거울. Hello. 완전 신기해. 이게 나의 첫 발리라니. 확실히 이런 곳에는 혼자서 걸어가는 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한 오 분 정도 거리를 바이크를 타고 가는데 오백 원, 육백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완전 이래서 사람들이 고젝 바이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비가 조금 흐리긴 한데 비가 안 오면 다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확실히 걸어 다니기는 엄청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뭔가 Have a good day. Bye bye. 아, 맞다. <laughs> 쏘리. 반납했어요. 안녕. 너무 웃기다. 먼저 수업이 있기 전에 할 게 없어가지고 아홉 시부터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마트가 있어서 한번 마트를 구경할 겸 일단은 슈퍼마켓. 제가 오늘 갈 곳 슈퍼마켓. 이 슈퍼마켓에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뭐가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네요. 딱 들어오자마자 나는 그 동남아 향 원인 두리안. 와, 좋아하는 과일들 이따가 여기서 사가야겠어요. 아, 그리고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단맛이 있고 달지 않은 맛이 있다고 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비싼 게 더 맛있겠죠? 와, 이따가 와가지고 사야겠다. 그리고 요거트, 이 요거트 맛있다고 한 게 이게 맛있다고 해서 이거 지금 한번 사 먹어볼게요. 이게 맛있다. 이게 약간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 재질로 돼서 이렇게 파우치로 돼서 먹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블루베리. 음, 블루베리. 너무 구경할 게 많잖아. 이게 엄청 싸요. 이게 얼마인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한 오백 원도 안 하지 않을까요? 이게 뭐지? 아, 어묵을 이렇게 파나 봐요. 십 불 아이스크림. 와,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다 판다. 어, 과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다 깎여 있고요. 포멜론 이런 것도 되게 많다.
과일이 먹고 싶으면 이렇게 마트에 와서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얼마인지 다 이 감이 안 잡히네? 아직 루피아에 대한 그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유명한 빙땅 맥주. 빙땅 맥주가 지금 이런 거 기본적인 게 하나에 이십일 점 오영영. 네? 천팔백 원? 천팔백 원? 이라는 거겠죠? 너무 어렵다. 이 아직 루피아에 대한 개념이 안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얼마라는 소리지? 일일영영영. 이거 하나에 천 원 정도? 나는 영을 하나 빼고 그냥 계산하면 되겠다. 오, 와, 나다. 버터 이런 것도 살라나? 와. 확실히 이런 거는 좀 비싸긴 하네요. 일십, 백, 천, 만, 만 육천 원 정도. 비싸네. 이 포켓크림은 에어, 엘앤비 이런 건 어쨌든 여기서 생산하는 게 아니니까 다 비싸긴 하네요. 치즈. 어, 여기가 큰 마트 정도에 속하나 봐요. 어, 이렇게 다양하게 필렛으로 떠가지고 제품이 되어 있고, 와, 안 그래도 마트 구경 오고 싶었는데 너무 잘 됐다. 여기서 유명한 과자가 있다고 해서 그 과자도 나중에 사 먹어 볼 거고, 일단 물, 물도 일단 하나 구매해서 좀 마셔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 제일 싼 거. 이백오십 원. 이게 제일 싸다. 이백오십 원짜리 물 일단 하나 살게요. 계산하기가 어려워서 앞으로 영을 빼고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빙땅. 이것도 이천오백 원? 이거 맞나? 이거 싸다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비싸지? 저희가 너무 그 맥주 가격을 진짜 막 천 원, 이천 원 막 이 아래로 생각을 해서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러한 것도 맛있다고 했고, 나중에 마트를 한번 운동을 끝나고 보러 오겠습니다. 이제 다시 고젝을 타고 숙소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고젝을 탔지만 그랩 헬멧이다. 오늘 발레 수업을 듣는데 중국인 친구를 만났어요. 아만다야 짱구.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 음. 벌써 열 시 반이 됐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로 한번 올라가서 옥상 공간을 한번 보세요. 아이고, 여기서, 어, 이거 남의 집인데? 어, 이거 남의 집이구나. 헐. 마트 가서 사온 빙땅 맥주랑 그리고 유명하다고 하는 코코넛 칩, 그리고 야바, 이게 유명하대요.
Can I bring over there?
오, 예. <laughs> 오, 예.
You order one ice coffee, yeah?
예. <laughs> 와우, 맛있겠다.
And Ben's egg.
때마침 도착한 저의 아침. 너무 맛있겠다. 이게 약간 그 해시 브라운 깔린 거에 베이컨이랑 버섯이랑 그리고 hollandaise 소스. 이 hollandaise 소스가 진짜 잘한다고 해서 시켰고요. 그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시원하겠다. 발의 수업을 끝내고 와서 먹는 첫 아메리카노. 음. 커피가 뭐 맛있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너무 행복하다. 아, 사진도 안 찍었네. <laughs> 음. 더우니까 머리를 좀 묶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두 번째 룩은 이렇게 뒤가 뚫려 있어요. 네일을 하러 갑니다. 헐, 언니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와, 네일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페디랑 네일 전부 다. 오토바이 한번 타고 오면 이렇게 머리가 장난 아니게 그치? 도착한 곳에 Ticket to the Moon 한번 들어가 볼게요. Hello. 이런 것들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제시코. 이게 small 사이즈. Small은 너무 작고 middle 사이즈. 아, 이게 X small. 이게 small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 뒤로 냈을 때는 이런 느낌? 어떤 컬러. 다른 것도 이쁜데 이게 가장 잘 뭔가 색깔이 어울린다. 아, 완전히 색깔이 unique네 진짜. 근데 완전 알록달록이구나. 완전 Ticket to the Moon 같은 색깔이다. 에코백. 에코백도 이런 것들은 참, 어머, 어머, 어머. 그치. 그리고 에코백. 에코백 만 원밖에 안 하네, 진짜. Hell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I'm sorry, no have shopping bag.
Okay, okay. 이제 만약에 추가적으로 필요하면 우붓에 있는 매장을 갈 것 같습니다. 또 그랩을 불러가지고 카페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바이크를 타는 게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러브 앵커 도착. 엄청 아기자기한 것들도 되게 많고 이런 사롱 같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오, dish들도 진짜 예쁘다. 완전 자개 모양. 근데 듣기로는 우붓보다는 비싸다고 들어. 좀 머리핀을 사고 싶은데. <laughs> 여기 오케이.
For you, darling.
사롱, 사롱을 하나 사서 beach에서 깔고 있고 싶은데 어딜까? 아, 저긴가 보다. 아,
Social media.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ecause because so much people know me. I it will be.
오케이, 오케이. 맛있다고 해서 온 곳. 들어가 볼까요? Can I get a nasi goreng pork, 아, chicken?
Oh, nasi goreng chicken.
And bintang large size here.
Bintang large.
Yeah.
Okay. Anything else?
어? Yeah, it's okay. 그 전, 점심시간 이후에 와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없어요. 한산하니 좋다. 이러한 더운 날씨 그리웠어. 근데 땀이 엄청나게 납니다. 땀이 진짜 장난 아니게 나네. 아, 완전 large size. <laughs> Thank you so much. 일단 맥주가 먼저 나왔는데 발리로 오면 사야 된다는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십오 리터 medium 사이즈 정도인데 제가 맸을 때 딱 그 여러 가지 들었을 때 딱 크지도 않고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나가는 길에 보였던 화장품 가게에서 모기 기피제랑 그리고 헤어 에센스, 일부러 이거 사려고 한국에서 안 들고 왔습니다. 어, 온 김에 한번 뿌려주고 해변으로 가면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쉬인에서 산 가방인데 한 칠천 원도 아니고 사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잘 메고 다니고 있어요. 와, 진짜 이 맥주 미쳤다. large 사이즈로 벌컥벌컥. 와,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오면 진짜 혼자 와도 여행이 완전 되는데? 와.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지금 일월달 런치 메뉴가 이 만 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치즈버거나 사테 이런 걸 먹을 수가 있어요. 음, 가격이 beer가 한 칠십오 케이, 그러니까 한 칠천 원도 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시고랭, 여기가 나시고랭 맛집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나시고랭. 그래서 나시고랭 치킨으로 시켰어요. 이것도 칠천구백 원도 안 하는 돈입니다. 그래서 완전 물가는 저렴하다. 대박, 음식이 나왔다. 발리에서 먹는 첫 음식, 사실 조식 빼고. <laughs> 여기가 나시고랭 맛집이라고 해서 주문을 해봤어요. 그리고 빙땅 맥주. 아, 빙땅 맥주 맛있다. 근데 사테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사테를 따로 시킬까 하다가 고민을 했지만 이 메뉴에 나오네요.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약간 이렇게 항상 튀긴 알새우칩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시고랭이랑 미고랭의 차이는 나시고랭은 쌀, 미고랭은 면. 그래서 주문을 그렇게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더워서 맥주가 계속 들어가는 맛. 이거 내가 땡길 수 있나? 오. <laughs> 먼저 사테부터. 음. 음! 맛있다. 사테 이거 꽤나 맛있는데? 음. 음. 음, 맛있어. 이제 먹고 좀 시원한 카페를 가고 싶다. 음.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하고 웨이트를 하러 갈 거야, 웨이트. 완전 맛있어. 뭔지 모르지만 엄청 저렴한 쪼리샵이에요. 아무튼 엄청 저렴해서 이걸 신고 저 발이 아프면 이걸 신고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 가격대가 만 육천 원인데 일반 쪼리는 진짜 싸요. 일반 쪼리는 구천구백 원 정도? 음.
라브리사. <laughs> 라브리사로 갑니다. 혼자 가는 거라 walk-in이에요. Minimum charge가 없는 곳으로 부탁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일단 불편한 자리라도 구경을 하고 갈 생각입니다. 안에 옷을 판다고 했는데 엄청 비싸대요. 와, 나도 이런 거 찍어줄 사람 있으면 좋겠다. Walk-in으로 가는 게 과연 얼마나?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view가 완전 트여 있어요. 오늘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minimum charge가 없는 자리도 이렇게 노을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Walk-in으로 오면 이런 자리도 있다고 하네요. 아까 바다가 보이는 view 완전 좋네요. 이 층에도 자리가 있어요. 오늘 파도가 엄청 세서 해변으로 나갈 수가 없답니다. 위스키와 얼음과 토닉 워터를 주고 있어요. 오늘
Oh, you want to use the long glass? I give you a long.
어, 예, 예, long glass please. 다른 뭔가 돈 주고 오는 자리를 쓰면 좀 아까울 것 같아요. 바다도 못 가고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Thank you so much.
I just have this one, yeah.
Yes.
Thank you.
Thank you. 아예 못 간대요. 오늘 원래는 이렇게 나가서 볼 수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이게 나갈 수가 없다네요. 할 수가 없대요. 와, 파도 진짜 세다. 근데 저분은 어떻게 나가신 거지? 바다 보네. 아쉽다. 바다 구경하고 싶었는데. 오, 파도 장난 없다. 와, 날씨가 맑아졌어요. 아직도 촬영이 너무 미숙하다. 라브리사에 있다가 일몰을 못 볼 것 같아서 그냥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이스케이프 마사지 샵에 왔다. 꽤 쾌적한 느낌이긴 해요. 그냥 걸어가다가 보이는 곳이었는데 저장되어 있어서 왔어요. 기대됩니다. <laughs> 무슨 소린가 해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 비 오는 소리였어? <laughs> 비가 겁나 시원하게 온다. 와, 대박. 비가 엄청 잘 와.